사랑아, 까까.
아니 이게 아직까지 있다는 게 신기하다.
어.
사랑아 여기 좀.
<laughs> 마스크 엄마 진짜.
<laughs> 아이 모르겠다. 빼자. 와 진짜 제대로 공작이다 얘가. 다리에 털난 거 봐.
응? 뭐 달라고?
<laughs> 어.
뭐 달라고?
독수리가 생각보다 똑똑한가 봐.
아, 코요테.
<laughs> 들었고, 랜디 들었고. 완전 옛날 핫도그.
응. 자기 다 먹은 거야?
응. 아니?
뭐, 더 먹어.
응, 추러스도 판다.
땡겨?
음. 나중에 많이 먹을 거야.
생각보다 진짜 두류공원 예쁘다.
여기 동물원 아니잖아.
두류공원이라 달성공원.
너무 예뻐.
파스타 먹고 싶지 않나?
어, 바비 스테이크 하나?
예. 레드 토마토 파스타 나는.
아, 맨날 레드 토마토야.
그럼 자기는 크림 베스트.
어, 레드 맛있게.
어. 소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고.
크림 파스타 바비스테이크 나왔습니다. 피클은 냉장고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응, 너무 맛있어. 그죠?
아무 말도 하지 않겠어.
고추장 맛나, 그치?
어.
근데 고기는 맛있다. 그치? 아니, 이 갈비도 맛있어.
마법이다. 배가 부르다.
벌써? 짠.